안녕하세요. 에코패밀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가족이 아침에 함께 운동하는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학생들은 온라인 수업 비중이 높아지고 오랜 기간 동안 체육과 야외 활동이 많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어른들도 재택근무가 많아지고 활동 시간이 줄어들면서 가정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교육부가 작년에 발표한 이천십구 년도 학생 건강검사 표본 통계에 따르면 초, 중, 고 네 명 중 한 명은 과체중이라고 합니다. 국민의 삼십이 퍼센트가 코로나십구로 체중이 증가되었다고 해요. 운동의 중요성을 우리 모두 알고 있지만 사실 실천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가족은 올해 이월부터 아주 작은 목표를 하나 계획했어요. 바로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삼, 사십 분 동안 온 가족이 함께 아침 운동으로 공원 한 바퀴를 걷는 거예요. 올해 이월 한참 추운 겨울 아침 가족의 첫 아침 운동이 시작되었어요. 두꺼운 외투에서 가벼운 점퍼로 바뀌고 봄을 지나 여름이 되었어요. 벌써 육 개월째 아침 운동을 하고 있어요. 좋은 습관을 기르려면 최소한 육 개월은 걸린다고 하던데 그 말을 실감하는 요즘이에요. 초등학교 삼 학년, 중학교 일 학년인 두 아들은 일찍 일어나는 것이 이제 좋은 습관으로 자리 잡았어요. 아침 일곱 시에 집을 출발해서 네 가족이 함께 공원 한 바퀴를 돌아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너무 멀게만 느껴지던 공원 한 바퀴가 이제는 사진도 찍고 대화도 나눌 수 있는 여유로운 시간이 되었어요. 특히 아침에 공원 걷기는 자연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에요. 추운 겨울에는 종종 새벽에 내린 눈을 만나기도 하고 봄에는 꽃과 살랑살랑 바람을 만날 수도 있어요. 여름 아침 매미의 맴맴하는 여름 풍경도 행복을 느끼게 합니다. 때론 아침 산책 중 공원 의자에서 큰아이가 들려주는 칼림바 연주 소리와 둘째 아이가 들려주는 리코더 소리도 들을 수 있어요. 다가올 가을도 기대가 됩니다. 아침에 산책하며 자연에게 고마움을 느끼고 고마운 자연을 더욱 사랑하고 아껴야겠다는 다짐도 합니다. 아, 그리고 가족을 더욱 사랑하고 이해하는 시간이 되고 있어요. 형제끼리 손잡고 걸으며 장난도 치고 몸도 마음도 커진 큰아이가 어느새 아빠 손도 잡습니다.
이런 모닝워킹을 앞으로도 계속하려고 합니다. 자연의 변화를 느끼면서 자연에 더욱 관심을 가지고 내가 살고 있는 지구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는 어느새 배가 고파 발걸음이 빨라집니다. 구독자 여러분, 함께 모닝워킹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